면 이십 분 간격으로 운행하니 사고 없으시기 바라고, 산 위에서 여섯 시가 막차입니다. 끝나는 시간 여섯 시가 막차 오 분에서 십 분 전까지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.
네.
아래 왼쪽 골짜기가 금강 계곡이면서 등산로길 되겠습니다. 나무가 많이 자라가지고 숲이 우거져서 등산로길은 보이지 현재 안 보이고요. 대둔산은 동학혁명 농민군의 최후를 맞이한 곳이라 항쟁지가 있어요. 위를 올려다보시면 칠십오 년도에 최초인 출렁다리, 거리는 작지만 최초고요. 이천이십일 년도에 세 번 바뀌었어요. 그래서 많이 흔들리지 않습니다. 오른쪽 바위가 반절을 가려가지고 더 짧게 보입니다. 출렁다리 삼성 구름 사다리 칠십오 년도 최초인 출렁다리 그대로 삼성 구름 사다리 그대로 있어요.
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대한민국 백 대 명산 중의 하나인 대둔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대둔산은 해발 팔백칠십팔 미터로 기암괴석과 소나무 등 수목이 어우러진 자태가 빼어나 호남의 금강산이라 부르기도 합니다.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케이블카 안에서는 발을 구르거나 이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또한 서 계신 분들은 머리 위나 바로 옆에 있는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
여기서 덕유산.
대둔산의 우리말 옛 이름은 한등산으로 큰 두매의 산을 뜻합니다. 한자 이름으로는 크다는 뜻의 큰 대자와 우뚝 선 바위들이 마치 새싹처럼 돋아있다 해서 나무 새싹 둔자를 붙여 대둔산이 되었습니다. 케이블카 왼쪽 창밖으로는 대둔산 정상 마천대에서 내려온 금강계곡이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.
케이블카 다 지나갑니다.
금강계곡 입부분에는 천구백칠십오 년 삼월에 국내 최초로 임금바위와 입석대를 가로질러 만들어진 출렁다리가 있습니다. 금강구름다리라고 불렀던 첫 번째 출렁다리는 워낙 출렁거림이 심해서 당시 대둔산을 찾았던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 버킷리스트에 올린 후 다시 찾아와서 젊었을 때 겪었던 아찔하면서도 즐거웠던 추억들을 얘기하곤 합니다.
이어 십 년 후인 천구백팔십오 년 두 번째 출렁다리가 다시 들어섰고 삼십육 년 만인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현재의 세 번째 출렁다리가 세워졌습니다. 완주 대둔산 구름다리로 이름을 바꾼 세 번째 출렁다리는 최신 공법으로 만들어져 안전할 뿐 아니라 출렁거림도 적당해 여러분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. 창밖 왼쪽 열한 시 방향으로 보이는 바위는 바라만 보고 있어도 아이의 마음으로 돌아가게 해준다는 이름 그대로 동심바위입니다.
저쪽이야, 뭐. 대둔산?
보는 각도에 따라 생김새가 다른 동심바위는 한반도 생성 연대를 감안한다면 무려 삼십억 년 이상을 저렇게 버텨온 것입니다.
여기 전, 전북. 저기 넘어가면은 대둔, 충남. 완주군. 완주군 대둔산. 저기가 대전이야.
동심바위 왼쪽 너머 아홉 시 방향을 보시면 큰 봉우리 두 개를 보실 수 있는데 바로 형제봉입니다.
뒤가 멍하지?
형제봉 뒤편에는 천팔백구십사 년 십일월 중순부터 칠십여일 동안을 항쟁한 동학혁명농민군의 최후 항쟁지가 국내에서 유일하게 남아있습니다.
저쪽이야, 저쪽이. 저기가 대전이고.
창밖 오른쪽 두 시 방향에 우뚝 서 있는 바위는 장군바위로 조선시대 임진왜란 당시 승리를 거둔 장군의 전설이 어려있는 곳입니다. 여러분께서는 잠시 후 케이블카에서 내리시게 됩니다. 케이블카에서 내리신 후 대한민국 최초의 출렁다리인 완주 대둔산 구름다리까지는 왕복 이십 분, 이어서 깎아지른 절벽을 타고 올라가는 백이십칠 계단의 삼선 계단까지는 왕복 사십 분, 그리고 대둔산 정상 마천대까지는 왕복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면 다녀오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즐겁고 안전한 산행을 하신 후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